컨텐츠 가야지. <laughs> 봉풀징 징민월?
하는 시간이었다.
아, 어, 어, 네. 한번 볼래요. 뒷모습 어떻게 나오는지. 아, 아, 이런 천재적인 방법이. 아, 그러면?
어?
아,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음.
오, 후면 카메라도 준비가 돼 있었구나.
여기 막 쓸어가는 것도 있던데. 오, 이건 좀. <laughs> 돌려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음.
버거업, 버거업,
이거, 이거는 안 되겠다. 어? <laughs> 어?
버거업, 버거업.
생각, 여기 막 쓸어가는 것도 있던데. 오, 이건 좀.
찡찡찡찡찡찡찡.
<laughs> 돌려주세요.
아니, 허허허허허허. 음, 어제 똥강아지들 코피 터졌겠는데?